생기를 주셨어요. 자, 하나님은 사람에게만 특별하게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답니다. 그래서 그 영적인 존재인 사람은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아멘. 사람은 생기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생기, 그리고 생기로 충만해야 됩니다. 자, 너무 귀여워요. 네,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고양이, 또 밖에서 보는 모든 동물들도 많아요. 자, 그런데 사람하고 동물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뭐가 다를까요? 동물은 예배를 못 드려요. 동물은 기도를 할 수 없어요. 아무리 개나 고양이가 귀여워도 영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자, 오직 사람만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사람을 만드실 때 땅의 흙으로 만드신 다음에 생기를 코에 후 하고 불어넣으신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이 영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때부터 사람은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존재가 됐어요. 영혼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코로 호흡하며 숨을 들이마시면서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힘과 또 산소를 받아들이며 항상 건강하고 힘을 얻는 존재가 되었지요. 자, 사람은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 돼요. 생기. 매일매일 맑은 공기를 마셔야 되듯이 매일매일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새 힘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은 건강하고 튼튼해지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힘이 나와요. 자, 그래서 하나님과 연결되고 이렇게 하나님과 통하는 게 내, 너무 중요하죠. 이래야 사람이 건강하니까 행복하고 힘이 나니까 즐거워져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있으면 된단다. 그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야. 너희가 나를 떠나지 아니하면 너희는 이렇게 매일 힘을 얻을 수 있단다. 그 증거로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지키기만 하면 됐어요. 하나님과의 약속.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 그것만 안 하면 너희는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자, 그런데 이 거짓말쟁이, 이 사탄은요, 하나님이 주신 힘을 뺏으려고 도둑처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어요. 그때부터 사람은요, 영혼이 죽어버렸어요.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졌어요. 하나님의 생기를 못 받아들이게 됐어요. 예배가 안 돼요. 이때부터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이때부터 어떻게 돼요? 어, 영혼이 죽으니까 남은 건 육신밖에 안 남아요. 이때부터 사람들은 맨날 먹을 거, 입을 거, 놀 것만 생각하게 됐어요. 야! 하나님이 어딨어? 그런 거 몰라. 야! 천국과 지옥이 어딨어? 그런 거 안 보이잖아. 보이면 말해봐. 사람들은 이제 눈에 보이는 것만 찾게 됐어요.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눈에 보이는 우상을 따라가고, 눈에 보이는 욕심을 따라가고, 결국엔 사람을 때리고 죽이고 힘센 것만 찾게 되는 네피림 세상이 되었답니다. 사람이 영적인 존재인데 영적인 힘을 잃어버리고 영혼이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면 개나 고양이처럼 살게 돼요. 짐승처럼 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전 세계에 찾아온 영혼이 죽은 영적 문제예요. 자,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지옥과 사단에서 건지시기 위해 직접 내려오셨습니다. 바로 영세전부터 계셨다가 이 땅에 성육신하셔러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왜? 우리를 다시 살리시려고, 우리의 영혼을 건지시려고. 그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흑암과 사단을 꺾으셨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저주와 재앙을 해결하셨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셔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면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살아나게 됩니다. 죽음과 사탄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죽었던 영이 살고 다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며 다시 예배드릴 수 있고 생기를 얻을 수 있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구원이에요. 예수님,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오늘도 나를 다스려 주세요. 오늘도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주세요. 이 기도하는 시간에 영적인 능력이 회복됩니다. 자, 이제부터 나는 매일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생기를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 자녀니깐요. 하나님, 나에게 오늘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나에게 보좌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시대 살릴 능력으로 나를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하는 시간에 위에서 권능이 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생기와 영적 힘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충만하면 넘쳐서 흘러나가게 되겠죠? 어두운 깜깜한 곳에 빛을 비추게 되는 영적 서밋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생기를 기도로 받아보세요. 기도하는 그 시간에 천군천사가 움직이며 하늘 보좌의 능력이 내 영혼 속에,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내 삶 속에 임하게 됩니다. 이게 쌓이면 망대가 되고 이 힘으로 세계복음화의 길을 가게 되며 가는 곳마다 이 생기의 축복을 전달할 수 있게 돼요. 초대교회가 너무 하나님의 생기를 받아들여 갖고요. 어떻게 됐어요? 완전 성령 충만하게 되었고 이게 바람과 불 같은 능력으로 나타날 정도로 받았습니다. 얼마나 집중을 했던지 매일 이십사 시 집중했더니요. 생기가 가득 차서 흘러넘쳤어요. 이 생기의 힘이요, 주변 사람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구원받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 함께 예배해야 됩니다. 하나님 생기의 힘, 가는 곳마다 병든 자가 치유되고 다민족이 살아나며 한 번도 복음 못 들었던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 생기의 힘이, 영적인 힘이 얼마나 컸던지 예루살렘, 안디옥, 아시아, 유럽, 로마까지 이 생기의 힘이 퍼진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성령 충만의 힘이 이제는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거죠. 아직도 전 세계에 빈 곳이 많이 남아있지만 우리도 똑같이 생기의 힘을 받으면 전 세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매일 나만의 하나님의 생기를 받아들이는 영적 서밋의 비밀을 꼭 가져요. 진짜 눈을 감고 호흡하며 기도할 때 내 영과 몸이 모두 살아납니다. 어떤 기도? 망대의 기도, 여정의 기도, 세계 살리는 이정표의 기도 진짜 시작해요. 자, 우리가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생기로 가득 차면요, 복음의 빛과 능력으로 다시 한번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릴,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자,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영적 서밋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나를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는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지금 기도할 때
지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생기로
하나님의 생기로
가득하게 해주세요.
가득하게 해주세요.
성령 충만 받고
성령 충만 받고
가정과 세계를
가정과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